당신의 주식 계좌와 노후 자금이 걸린 문제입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베트남 짐을 싸서 인도로 가고 있다는 뉴스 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왜 잘 나가던 베트남을 버리는 걸까요? 베트남이 배신해서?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바로 사십육 퍼센트라는 살인적인 관세 폭탄 때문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철저한 돈의 논리가 작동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베트남은 영원한 파트너라고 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상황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부품을 쓴 베트남 제품에 징벌적 관세를 매기기 시작했거든요. 기업 입장에서 사십육 퍼센트 세금을 내고 장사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이건 단순한 공장 이전이 아니라 대한민국 수출 경제의 판이 통째로 바뀌는 신호탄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세 가지를 얻어가시게 됩니다. 첫째, 뉴스에서 말해주지 않는 글로벌 공급망 이동의 진짜 이유를 알게 되십니다. 둘째, 베트남이 지고 인도가 뜨는 과정에서 어디에 투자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명확해집니다. 셋째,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내 자산을 지키는 경제 통찰력을 갖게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실 베트남에게 삼성은 구세주나 다름없었습니다. 베트남 전체 수출의 이십 퍼센트를 삼성전자 혼자 책임질 정도였으니까요. 우리도 베트남을 포스트 차이나라고 부르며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인건비 싸고 정부가 세금 깎아주고 젊은 인구 넘쳐나니 기업하기 이보다 좋은 천국은 없다고 생각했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밀월 관계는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균열은 내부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작년 여름 베트남 북부 공단에 예고 없는 대규모 정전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할 반도체 라인이 멈춰섰고 피해액만 수백억 원에 달했죠. 기업들이 전기도 제대로 못 주는 나라에서 어떻게 첨단 제품을 만드냐며 비명을 질렀던 그 사건, 이게 바로 첫 번째 경고 신호였습니다. 충격적인 건 베트남 정부의 태도 변화였습니다. 잡은 물고기에는 먹이를 주지 않는다는 말처럼 한국 기업들에 대한 혜택을 슬금슬금 줄이기 시작한 겁니다. 글로벌 최저한세 도입을 핑계로 세금 감면 혜택을 없애겠다고 나오고 인건비는 매년 두 자릿수로 올랐습니다. 기업들 사이에서는 이제 베트남의 가성비는 끝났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기 시작했던 겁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 현재 베트남의 제조 원가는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단순히 인건비 문제가 아니라 도로와 항만 같은 인프라가 기업의 성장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구조적인 한계에 부딪힌 거죠. 삼성전자가 베트남 법인을 유지하긴 하지만 예전처럼 모든 걸 올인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런 베트남 내부의 경쟁력 상실 때문이라는 걸 직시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베트남의 전력난이나 인건비 상승은 기업이 어떻게든 버틸 수 있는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삼성이 진짜 짐을 싸게 만든 결정적인 한 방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지구 반대편 미국에서 날아온 사십육 퍼센트짜리 청구서였습니다. 도대체 미국은 왜 베트남에서 만든 물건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세금을 때린 걸까요? 다음 챕터에서 그 내막을 공개합니다.
미국이 보기에 베트남은 중국의 뒷문이었습니다. 중국 기업들이 미국의 제재를 피하려고 부품을 베트남으로 보내서 라벨만 Made in 베트남으로 바꿔 미국에 파는 꼼수를 썼거든요. 이걸 우회 수출이라고 하는데 미국 정부가 이걸 더 이상 봐주지 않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베트남산 제품이라도 중국 부품 비중이 높으면 중국산과 똑같이 취급하겠다고 선언했죠. 이 조치의 결과는 참혹합니다. 태양광 패널이나 철강뿐만 아니라 전자제품 공급망까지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만약 삼성이 베트남에서 만든 갤럭시에 중국산 저가 부품이 섞여 있다면 미국 항구에 도착하는 순간 최대 사십육 퍼센트의 관세를 물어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마진이 십 퍼센트 남짓인 제조업에서 사십육 퍼센트 관세는 그냥 문 닫으라는 소리와 똑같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삼성이 베트남을 배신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삼성이 생존하기 위해 탈출하는 겁니다. 미국 시장을 포기할 수 없는 글로벌 기업 입장에서 베트남 생산기지는 이제 시한폭탄이 되어버린 셈이죠. 베트남 정부가 아무리 세금을 깎아준다고 애원해도 미국의 관세 장벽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무용지물이 된 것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의 글로벌 경제 키워드는 탈중국을 넘어 탈위험입니다. 위험이 감지되는 곳에는 공장을 짓지 않는다는 원칙이죠. 베트남은 본의 아니게 미중 갈등의 샌드위치가 되어 유탄을 맞은 격입니다. 삼성뿐만 아니라 엘지, 애플 공급사들도 줄줄이 베트남 생산 비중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자본의 이동입니다. 하지만 기업들이 공중분해될 수는 없죠. 베트남을 떠난 그 엄청난 돈과 설비가 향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베트남이 울고 있는 지금 뒤에서 회심의 미소를 짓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인도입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며 어마어마한 실리를 챙기고 있는 인도의 전략, 그리고 삼성이 인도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인도는 일단 스케일이 다릅니다. 인구 십사억 명, 그 중에서도 생산 가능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젊은 나라죠. 베트남의 인건비가 오르는 동안 인도는 여전히 저렴하고 풍부한 노동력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영어가 통하는 수많은 아이티 엔지니어들이 매년 쏟아져 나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물건을 만들 사람도 많고 그 물건을 사줄 소비 시장도 거대한 일석이조의 땅인 겁니다. 결정적으로 인도 정부가 판을 깔았습니다. 피엘아이라고 불리는 생산 연계 인센티브 제도인데요. 쉽게 말해 인도에서 물건 만들면 현금으로 보너스 줄게라는 파격적인 정책입니다. 베트남이 혜택을 줄일 때 인도는 오히려 돈을 쥐어주며 오라고 손짓한 거죠. 이 정책 덕분에 삼성전자는 인도 노이다 공장을 세계 최대의 스마트폰 생산 기지로 키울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반전은 이제부터입니다. 과거엔 인도산 하면 품질이 낮다는 편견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최신형 아이폰과 갤럭시 S 시리즈가 인도에서 만들어져 전 세계로 팔려나갑니다. 기술력의 격차가 거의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삼성이 베트남에서 뺀 생산 물량을 인도로 돌려도 품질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자신감이 붙은 겁니다. 베트남으로서는 뼈아픈 현실이죠. 미국도 인도를 밀어주고 있습니다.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인도를 대체 생산 기지로 낙점했거든요. 그래서 인도에서 만든 제품은 미국 수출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관세 걱정 없고 내수 시장 크고 정부가 돈까지 주는데 삼성이 안 갈 이유가 없죠. 지금 현대차, 엘지전자 등 한국 대기업들이 앞다퉈 인도로 달려가는 건 유행이 아니라 생존 본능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거대한 변화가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베트남에서 인도로 주력 공장을 옮긴다는 건 한국 경제의 혈관이 바뀌는 일입니다. 우리 주식시장 그리고 여러분이 가입한 펀드 수익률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흐름 속에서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마지막 챕터에서 핵심을 정리해 드립니다. 감정은 내려놓고 차갑게 데이터만 봅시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베트남 펀드나 부동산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포트폴리오 점검이 시급합니다. 베트남의 성장판이 닫힌 건 아니지만 과거와 같은 고속 성장은 기대하기 힘듭니다. 반면 인도는 이제 막 달리기 시작한 말입니다. 글로벌 자금의 흐름이 어디로 쏠리고 있는지 거래량과 외국인 투자 동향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삼성전자의 인도 이전은 죽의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 호재로 봅니다. 한 나라에 오십 퍼센트 넘게 의존하던 위험한 구조에서 벗어나 인도, 인도네시아, 멕시코로 생산 기지를 분산하는 건 안전장치를 만드는 일이니까요. 관세 폭탄 같은 외부 충격이 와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기업 가치가 더 단단해지는 과정이죠. 하지만 모든 게 장밋빛은 아닙니다. 삼성 따라 베트남에 갔던 수많은 한국 중소기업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자금력이 부족해 인도로 따라가지 못하는 업체들은 베트남에서 고사 위기에 처했죠. 이건 우리 산업 생태계의 아픈 손가락입니다. 여러분이 관련 기업 주주라면 그 회사가 인도나 제삼국으로 판로를 개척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결국 돈은 물처럼 흐릅니다. 이십 년 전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흘렀던 돈이 이제는 인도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거스르려 하면 내 자산만 고립됩니다. 베트남은 우리 형제 국가니까 같은 감정적 접근보다는 미국의 정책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가, 삼성의 돈 가방이 어디로 향하는가를 추적하는 냉철한 시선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삼성이 베트남을 버렸다가 아닙니다. 국제 정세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기업이 어떻게 생존 전략을 수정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그 파도 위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도 함께 떠 있습니다. 파도에 휩쓸릴 것인가, 아니면 파도를 타고 더 멀리 나아갈 것인가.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다음 챕터에서 미래 지도를 그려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칠 년 이후를 미리 내다보겠습니다. 인도가 넥스트 차이나인 것은 맞지만 이곳 역시 영원한 정착지는 아닐 겁니다. 삼성과 글로벌 기업들은 이미 인도 다음 타자로 아프리카와 남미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제조업은 철새처럼 비용이 싼 곳을 찾아 끊임없이 이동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인도 역시 Make in India를 외치며 자국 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인도 토종 기업들이 삼성의 강력한 경쟁자가 될 날이 올 겁니다. 그때를 대비해 삼성은 단순 조립 공장을 넘어 에이아이와 반도체 설계 같은 대체 불가능한 기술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격차를 만드는 유일한 길이니까요. 투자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인도가 뜨니까 인도 펀드라는 식의 일차원적인 접근보다는 인도의 성장으로 수혜를 볼 한국의 자본자의 기업이나 인프라 관련 기업들을 찾아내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인도가 공장을 지으려면 한국의 기계와 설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바로 숨겨진 보물찾기 지도입니다. 결국 경제는 생물입니다. 멈춰 있는 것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삼성의 이동은 우리에게 안주하지 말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변화의 파도에 올라타는 자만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부의 지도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의 인도행 뒤에 숨겨진 사십육 퍼센트 관세의 진실과 글로벌 공급망의 지각 변동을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입니다. 위기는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베트남의 위기가 인도의 기회가 되었듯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길 바랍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인도행은 베트남에 대한 배신이 아니라 미국의 사십육 퍼센트 관세 폭탄을 피하기 위한 불가피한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동시에 인프라와 인건비 한계에 부딪힌 베트남 대신 성장 잠재력이 폭발하는 인도를 선택한 합리적인 결정이었죠. 국제 비즈니스 세계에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당장 증권사 어플을 켜서 내 포트폴리오에 인도 관련 자산이 있는지 혹은 베트남 비중이 너무 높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또한 삼성전자의 해외 법인 뉴스에 귀를 기울이세요. 공장이 지어지는 곳에 돈이 돌고 돈이 도는 곳에 기회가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 그 흐름을 읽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글로벌 경제 흐름을 읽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지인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혼자 알기엔 너무 중요한 정보니까요. 여러분은 삼성의 인도 진출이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깊이 있는 통찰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눈높이 경제시선이었습니다.